쓸모없는 사람이 필요한 사람으로, 쓸모없는 사람을 필요한 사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심복이라는 그러한 말이 나오는 걸 찾으셨죠? 바로 하나님 오늘 말씀 읽은 것 중에 심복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요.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는 내 심복이라. 심복은 주인이 아니면 장수가 자기의 뜻을 마음껏 맡길 수 있는 믿을 만한 그 부하를 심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믿을 만한 사람이 있으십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그렇게 믿을 만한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사람에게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믿을 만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말은, 심복이란 말은 조금 제가 보기에는 어, 번역상에 너무 단어를 좀 잘못 찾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참 어떻게 보면 좀 좋은 단어이기도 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이것을 뭐라고 번역을 하고 있냐면 very heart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very heart라는 건 내 마음으로, 심중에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 마음으로 믿는 사람이 바로 마음 중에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 오네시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믿을 만한 사람이 되었느냐? 이 오네시모는 사실은 죄인이었습니다. 이 자기의 주인의 것을, 빌레몬의 것을 훔쳐서 도망갔던 이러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로마에까지 이르러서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바울을 만나는 것은 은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일생에 누구를 만나느냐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의 만남이 정말 행복한 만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도 저에게 영향을 준 분이 계셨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목사로 서 있는데 많은 힘을 주신, 격려하신 분이 계세요. 여러분들의 앞길에 하나님께서는 아주 좋으신 분들, 필요한 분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앞에 놓아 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오네시모가 만약에 바울을 만나지 못했다, 그러면 그는 거듭나지 못했을 것이에요. 바울이라는 훌륭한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으면 그는 훌륭한 사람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잡아서 가두고 죽이는 유대교에 충실한 사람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선택해 주셔서 이는 내 그릇이니라, 내 일을 할 사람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에게 그리고 사명을 주셔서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가르쳐 주셔서 그로 하여금 변화되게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위험을 무릅쓰지 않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의 결사대가 그를 죽이고자 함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고 거기서 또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잡혔지만 그는 로마로 가게 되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서도 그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감옥에 가는 길을 택하였더니 로마 전체 총독들과 로마의 위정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도 지금 얻었지만 또 한 명 이렇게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변화시켜서 주님 앞에 세우는 일들을 지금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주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회가 있든지 없든지 주님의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는 역할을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에게 빌레몬서를, 이게 훗날 빌레몬서가 되는데 성경을 써서 들려 보내면서 누구에게 보내고 있냐면은 빌레몬 주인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보내면서 이는 유익한 자라. 전에는 너에게 무익한 자였으나 이제 유익한 자로 변했으니 내가 이 사람을 잘 돌보아 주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도 빌레몬은 이 바울의 일들을 돕는 믿음 안의 한 형제였던 것 같습니다. 빌레몬에게 이 바울이 이야기를 했을 때 빌레몬은 어떤 얘기든지 바울의 얘기를 듣고 거절하지 못했던 그러한 그 아주 밀접한 관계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내가 손해본 것이 있다면 내가 다 갚아주겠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사랑했으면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내가 너희가 손해본 것이 있다면 내가 다 갚아주겠다까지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을 보냈을까요? 빌레몬은 그 바울이 갚아준다는 돈을 보고 이를 용서했을까요? 물론 그것도 영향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진심을 알았들, 알았을 것입니다. Very heart, 내 마음으로 정말로 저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여러분들, 여러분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 깊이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여러분도 듣고 용서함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듯이 나도 그러한 사람을 세우는 역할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됐어요. 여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는 한 사람에게서 하늘의 수많은 별과 같이 그리고 바닷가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수많은 자손들이 태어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빌레몬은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냥 도망친 노예였습니다. 잡히는 날에는 그냥 죽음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를 사랑하고 그를 용서하고 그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서 용서하라고, 이제 형제니까 그냥 이 노예 상태에서 용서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를 다시 세워서 동역자로 세우기 원한다. 나와 함께 같이 일하기를 원할 정도로 저 사람이 성장했으니 용납해주라 라고 편지를 쓰고 돈까지 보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딱 맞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에 이 사람 빌레몬은 죽을 수밖에 없었고 죽은 거와 다름없는 사람이었지만 바울을 만났기에 그가 믿음의 조상들, 믿음의 많은 그 일꾼들이 되었고 그의 후예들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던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나나 여러분들이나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죄 가운데 멸망되어서 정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쳐주시고 성령으로 감화시켜 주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바울이 이렇게 한 것은 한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주미 주인에게서 도망친 오네시모를 관심 있게 보았고 그를 정말 보면서 그 안에 가능성을 찾았던 것입니다. 처음 나타났을 때 도둑놈이었고 노예였지만 이 바울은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 일을 감당할 무한한 가능성을 보고 그의 미래를 보고 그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택하는 데는 그의 생각만으로 이렇게 됐겠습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가운데 그 사람의 눈을 들여다보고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남다른 솔직함과 진실됨, 하나님 앞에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를 그렇게 선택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 아까 제가 저쪽에 앉아있다가 수요일 날은 이 녹화를 하지 않는데 녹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어요. 제 마음속에 왜 수요일 날 이렇게 녹화를 안 하게 됐냐면은 뭐 예배 때마다 그렇게 올려가지고 올릴 필요가 있느냐 하는 마음이 제 마음에도 들었기 때문입니다. 조그만 교회에서 뭐 이렇게 올려가지고 자꾸 그걸 촬영해서 올리는가 하는 생각이 제 안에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지금은 조그맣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에 하나님의 그 역사와 일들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이 그 설교가 은혜가 된다면 충분히 하나님 이거 올릴 수 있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는 우리 교회에 수요일에 예배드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보내줘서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결단한다면은 이게 참 귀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또 저 자신은 이것을 올림으로 인해서 많은 준비를 하게 돼요. 그냥 그 순간 그 보내는 설교와 예배가 아니라 정말 준비를 많이 해서 어 하나라도 실수하지 않고 제대로 올리기 위해서 제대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제가 학교에 다닐 때는 <clears throat> 학교에서 연구수업이라는 게 있는데 모든 선생님들이 연구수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연구수업을 면제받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그거는 어떤 분이 면제받느냐면 이렇게 강의하거나 설교하거나 이런 것들 수업하는 것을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어, 이거를 제출하면은 연구수업을 면제를 받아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으로 찍어서 연구수업을 면제받는 일들을 어, 참 이게 대단히 중요하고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마 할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이게 쉬울 것 같, 연구수업보다 쉬울 것 같아서 많은 선생님들이 택할 것 같은데 단 한 명도 자기가 수업하는 걸 촬영해가지고 올리지 않아요.
아, 그런데 저는 지금 매주일마다 촬영하고 있고 매주일마다 하고 있어요. 매주일마다 주님 앞에 긴장해야 되고 매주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 되겠다고 저를 정말 채찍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마치 바울이 오네시모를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듯이 나에게 맡겨주신 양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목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생각하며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조그만 교회에서 매일 이렇게 촬영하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laughs> 하나님께서 더욱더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원래 이렇게 아, 뭐 조그만 교회에서 뭐 그런 걸 자꾸 하느냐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분들은 멀리 있는 분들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분들이 <laughs> 가까이 있는 분들이 그럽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의 가능성도 여러분 인정해주고 높이 세워줘야 되지만 나 자신의 가능성도 내가 세워야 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주님 앞에 해야 되겠다. 내가 주님 앞에 나를 세우는 일도 나를 사랑하는 일도 열심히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사랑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사랑하겠어요? 나에게 최선을 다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남에게 최선을 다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오네시모를 사랑해 주시고 very heart 이렇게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했듯이 이 오네시모는 바울의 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열심히 믿음 생활해서 또 용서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나중에 주교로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의 과거도 봐야 되지만 그러나 과거를 보고 야단침이 아닌 감싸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해서 그를 세우는 일들을 감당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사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사도의 역할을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울 사도의 역할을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격려해 주시고 나타내거나 그들을 비판하거나 그들을 그리고 나무라지 마시고 감싸주셔서 더욱더 용기를 북돋아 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바울이 이렇게 오네시모를 격려하고 그리고 그를 빌레몬에게 돈까지 이렇게 주면서 보낸 것은 바울이 넓은 마음, 아량이 있어서 그러기도 하겠지만 근본적으로 바울 마음속에 오네시모를 용납한 것이에요. 또한 바울 마음속에 주님이 오네시모를 이미 받으셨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샤이니의 제삼 집 Excuse Me Miss라는 그런 노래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마치 유리알같이 투명한 너의 눈동자, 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어우, 사랑에 빠진 걸 안 된다고 하지 마. 넌 이미 알잖아. <laughs> 여러분, 이 목사가 되려면 노래도 잘해야 됩니다. <laughs> 더 연습해서 더 멋진 노래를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남녀가 사랑할 때는 정말 그 상대방의 눈동자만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눈동자에 비친 나의 얼굴, 나의 모습까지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오, 사랑에 빠진 걸 안 된다고 하지 마. 넌 이미 알잖아. 사진을 찍어보면 자기가 이렇게 하고 혼자 찍은 사진인지 아니면 누가 찍어준 사진인지 알게 돼요. 그런데 누가 찍어준 것도 어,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찍어줬는지 아니면 그냥 평범한 사람이 찍어줬는지 그거 압니까 모릅니까? 알아요. 벌써 눈빛이 달라요. 어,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따집니다. 이건 누가 찍어줬어? 이런 눈을 하고 있는 건 보통 사람이 아닌데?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진 사람의 눈을 보면은 벌써 다른데 우리의 눈이 주님의 사랑에 빠진 그런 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마 바울과 이 오네시모를 보면은 주님의 사랑에 빠진 눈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 마음이 그 사랑에 빠지면 눈은 그걸 부인할 수 없어요. 눈은 정말 진실만을 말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과 이야기할 때 이야기를 해보면은 그 눈을 바라보면 이 사람이 정말 진실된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 사이에 정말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세상 방법으로는 변할 수, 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떨 때 변하지 않느냐? 믿음.
아멘.
주님이 나와 동행하셔서 나에게 주신 사랑을 가지고 함께할 때는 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크리스찬 성도가 서로 변하지 않고 상대방의 눈동자에 나의 진실된 그 모습이 있을 정도로 가깝게 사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를 생각하시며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주님께서는 그를 배반하는 자들에게도 주님은 저들은 아무것도 알고 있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들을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기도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말라고, 우리가 배반하고 우리가 주님을 마음을 아프게 해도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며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를 따라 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아멘.
죄인들을 위해서 아무 대가 없이 무서운 형벌을 참아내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마음, 그 마음을 생각하는 삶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삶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귀하게 여겨야 되고 이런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바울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 안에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도장을 찍는데 이것을 스티마타라고 하죠. 노예 팔에 도장을 찍습니다. 죄수의 몸에 그 낙인을 찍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 몸에, 여러분 마음에 예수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아멘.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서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부인할 수 있으십니까?
아멘.
부인하지 못할 그런 증거가 여러분에게 계시다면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며칠 전에 아, 어저께인가요? 어, 사모님하고 어, 저희 처가댁 식구들하고 만났는데 옛날에 제가 어, 죽을 위기에 놓여있던 그 밤의 얘기를 잠깐 들었어요. 제가 오늘 밤 못 넘기면은 죽는다라는 얘기를 어, 의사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그 얘기를 듣고 사모님이 금요기도에 뛰어가지고 선, 거기 성도들에게 우리 목사님이 이제 잘못하면 죽을 것 같습니까? 같습니다. 우리 목사님을 살려달라고 좀 기, 같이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 근데 그때 사모님의 눈을 보니까 그때 당시에 그 절박한 그 마음이 다시 나와가지고 성도들에게 간절하게 살려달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눈에 눈물이 글썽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아, 내가 저 사람을 더욱더 사랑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구나. <laughs> 앞으로 더욱더 사랑해줘야지. 내가 이 세상 마칠 때까지 열심히 사랑해줘야지. <laughs> 이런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아, 여러분, 그게 흔적이 아닙니까? 내 안에 아우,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정말 저렇게 애써준 흔적. 내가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못하고 그래 나빠지지 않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만 쫓아서 나아갈 수 있었던 마음이 누구의 마음이냐? 바로 바울의 마음인 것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다른 사람이 뭐라 그럴 수 없어요. 아유, 어떻게 그런 거 갖고 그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은 주님과 그런 아주 밀접한 관계를 그런 일들을 통해서 만났기 때문에 그걸 꽉 붙잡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그걸 통해서 영광 돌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옛날에 제가 그 한경직 목사님을 한번 뵀었어요. 그분이 남한산성에 계실 때 돌아가시기 얼마 전인데 목사들이 가서 그 한경직 목사님을 가서 인사드리는 때였어요. 장로교 목사님이기 때문에 나는 여간에서는 그분을 만나뵐 수가 없는데 당시에 교목 목사님들하고 장로교 목사님들하고 거길 방문하는 길에 저도 같이 가서 인사를 드렸어요. 아, 그런데 그분 참 말씀을 들으니까 보니까 그분은 그렇게 큰 교회의 목사님이었는데도 아주 적은 곳에서 남루하게 그리고 아주 소박하게 살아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나도 아, 저런 모습으로 살아야지 하는데 그분을 따라가려면 아직도 멀은 것 같아요. 어느 날 그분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냐면은 아, 내가 저기 오늘 농촌에서 목회하는 분이 우리 교회에 나를 만나러 오시는데 내가 그분을 좀 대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으셨대요. 그날 농촌에서 오신 목사님이 오셨는데 옷을 그 입고 오셨는데 양복이 아주 다 떨어지는 그런 남루한 옷을 입고 오셨더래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화장실에 간 틈에 이 아, 목사님이 그 옷을 다 자기 옷을 벗어, 벗어버리고 이 목사님 옷을 뭐 샤워하러 들어가셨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 목사님 옷을 입고 자기 아주 좋은 양복은 거기다 걸어놓고 나왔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아마 그 옷을 얻어 입으신 목사님이 이걸 전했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런 얘기가 전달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남을 살피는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을 가졌던 그런 분이 우리나라의 그 지도자였다는 것, 영적 지도자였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세상이 타락하고 그리고 목사들조차도 사람을 죽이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하나님을 순종하며 예수의 마음으로 이렇게 사람을 용납하며 사랑하는 바울과 같은 사람도 지금 이 세상에도 찾아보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고 숨어서 일을 감당하기 때문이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사역은 큰 사역을 하면 하나님 앞에 큰 상급을 받고 작은 사역을 하면 하나님 앞에 작은 상을 받고 이런 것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작은 일을 하나 큰 일을 하거나 똑같은 관점에서 얼마나 영혼을 사랑했는지, 얼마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썼는지 그거를 하나님은 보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개척교회와 조그만 교회에서 우리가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사람을 향해서 칭찬받으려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만 잃지 못한다면, 잃지 않는다면 우리 마음속에 뜨거운 감격이, 사랑이, 내 안에 흔적이 넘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그쯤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자비와 긍휼이 있거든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나타내며 한 마음으로 같은 것을 생각함으로 내 기쁨을 충만하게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안에 주님의 기쁨이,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